제주도다!
제주도.
여긴 진짜 제주도다! 네. 재밌다! 재밌지?
하.
짜잔!
짜잔, 늦잠잔 빵이.
<laughs> 여기는 어디, 어디지?
용두암 인증센터입니다.
용두암 인증센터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국토종주 자전거길, 제주 환상 자전거길을 하루만에 <laughs> 하루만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돕니다.
일단 여기서
스탬프 찍고
스탬프를 찍고 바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톱도 미리 준비했어요. 찍어보세요.
찍으세요.
이렇게. 으아!
왜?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찍힌 거야? 달았는데 도장이? 도장이 달았어. 이게 안 눌려. 으!
첫 용두암 스탬프를 망했습니다.
<laughs>
멋지게 망했습니다.
찍고 출발을 이제 저희는 다락 쉼터로 가겠습니다.
네. 이제 어디로 출발하죠?
다락 쉼터 출발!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갑시다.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바람이 맞바람입니다. 맞바람.
Spend my coin for sure.
출발 육 킬로미터. 지도를 잘못 보고 길을 잃었다. 벌써 길을 잃었어. 왜 또 길을 잘못 들었어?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다시 올라와!
왜? 아, 왜?
여기가 아니네.
왜 또 아니래? 네!
인증센터 도착!
이제 여덟 개 남았어.
여기는 두 번째 인증센터 가락 쉼터입니다.
두 번째.
저도 그 아빠 회원이거든요.
<laughs>
아빠 친구들도 막 아빠 회원이세요?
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아빠 친구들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빨리 찍으세요.
찍도록 하겠습니다.
남는 건 사진.
아! 잘 찍었어. 짜잔.
잘 찍었네.
두 번째.
두 번째.
끝!
This is my time. I'm gonna be myself. I could be someone else. No one's stopping me now.
여기는 협재 해수욕장입니다. 예! 아! 지금 현재
Try not to hold me down. Feel alive when I'm in this town. Look at those beautiful stars.
여기는 세 번째 인증센터 해걸음 뭐라고? 해걸음 마을공원 인증센터입니다. 도장을 잡고요. 인주를 찍고요. <laughs> 어떻게 찍지 지금? 이번에는 제대로 와! 와! 짠!
짠! 왜 몸에 스탬프를 찍으시죠?
조직 묻었어. 이게 뭐야? 이거 왜, 왜 찍혔지? 뭐야? 그래서 묻은 건가?
몸에도 스탬프를 찍고 있다.
아, 어떡해. 국토종주를 처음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조심하십시오.
멍청이.
아!
컷!
아!
I'm gonna be myself. I'm gonna be someone else. I'm gonna be myself. I'm gonna be someone else. I'm gonna skip my breaks. I'm gonna make mistakes. I'm gonna skip my breaks. I'm gonna make mistakes. Try not to hold me down. Feel alive when I'm in this town. Look at those beautiful stars. I wanna drive a faster car. Nothing can break me. No, no, nothing can break me. Try not to hold me down.
네.
Feel alive when I'm in this town. Look at the beautiful stars. I wanna take a trip to Mars. Nothing can break me. No, no, nothing can break me.
아니다! 어, 살았어, 살았어! 야!
아, 송악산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네 번째
예.
찍읍시다.
찍읍시다.
도착.
도착.
꾸르잼 너무 재밌습니다. 자,
진짜 이쁘다. 어? 진짜 귀엽다 이거.
저도 찍어주세요. 하루방인 척.
아,
<laughs>
야, 뭐 신경 없는 거 아니구나. 이거 없어가지고 너무 아프고.
여기는 다섯 번째 인증센터 법판 바당.
그 바닥이니까
법판 바당 인증센터. 법판 바당. 법판 바당.
법판마당.
야, 백 킬로미터 탔어요.
이제 절반 왔나요?
이제 절반, 이제 절반.
절반 왔어, 절반.
근데 절반보다 남은 게 더 편하니까.
이제 남은 게 더 편한 길이야, 이제.
남은 게 편한 길이니까.
너무 편한 길이야.
국토종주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십시오.
예. 제주도부터, 제주도부터.
제주부터 하십시오.
제주부터.
제주가 짱입니다.
그러세요. 길을 잃지 않았다.
잘 가고 있는 것 같다.
잘 가고 있다.
모르면 해안가로 나오면 돼.
모르면 해안가로, 모르면 파란 선으로.
모르면 안 걸어. <laughs> 모르면 바다 보러.
아니, 동해안길도 똑같아요. 모르면 해안가로 나오면 돼, 동해안길도.
파란 선이 없어진다.
파란 선이 없어졌다. 바다로 빠져야 되나? 아, 이렇게 빠지는구나.
통과하게 만들어놨구나.
아, 우와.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하하.
망했다. 사이드가 터져버렸다. 아,
혹시 그 tubular 타이어랑 혹시 테이프 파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이어를 사러 가고 있다. 아, 길치라서 힘들다. 여기 있다. 아, 왔다. 아, 반대로 알토랑 테이프를 사들고 다시 오대빵이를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내가 간다. 기다려라.
내가 왔다!
배달 왔다. 타이어 배달이다.
내가 왔다!
타이어 배달.
아, 찾아왔다!
고생했어.
길 잃어먹은 줄 알고. 아, 아 힘들다.
타이어 배달.
아,
이제 작업해야 됩니다.
네, 펑크가 나도 재밌네요. 아주 재밌습니다. 국토종주 꼭 하십시오. 재밌습니다.
재밌냐?
재밌다. 이 킬로미터 남았다. 재밌다. 정지! 쇠석각 인증센터 도착. 우와.
으아.
일, 이, 삼, 사, 오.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아. 쇠석각.
꽉.
왜 쇠석각인 줄 알아? 이거 꽉 누르라고. 정색. 아! 안 생겨.
됐어, 그 정도는.
쇠석각. 쇠석각 인증센터를 지나서 표선 해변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또 뵐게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예, 화이팅!
백오십 킬로미터 탔다. 여기는 표선 해, 해비치 해변 인증센터입니다.
해.
많이 왔지요. 이제 몇 개 남았어? 이제 더 조금 남았다고.
이제 끝이 보여.
이제 일곱 번째.
반, 반 이상 왔어.
일곱 번째 왔습니다. 일곱 번째. 아, 재밌습니다.
점점 아닌 것 같은데, 표정이?
아직 재밌습니다. 아직 재밌다.
이게 의미라는 거. 이건 찍고 나서 인증을 해버려.
이렇게. 짠!
짠.
오!
이건, 이건 잘 찍힌다.
예뻐! 잘 찍었어요.
어, 그래요?
이 인주가 뒤에 있는 거 썼어요.
이번엔 잘 찍.
아, 그래요?
응, 응.
배부르게 보급을 하고 성산으로 갑니다. 다리가 아프다. 아, 진짜 비단길이다, 비단길. 그러니까요. 성산 도착! 여기는 성산 일칠봉 인증센터입니다.
짜잔.
짜잔! 성산! 짜잔! 이제 스탬프 여덟 개째 찍으러 가겠습니다. 짠!
찍었다.
와!
Yes.
이제 두 개만 찍으면 끝!
아, 맞아요. 그게 신, 우리가 찍는 요령이 있는데 크지도 않은데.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역대급 맞바람에 힘들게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홉 번째, 김영성, 김영해변 해수욕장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제일 힘들었습니다. 와, 예쁘게 찍혔어.
가장 예쁘게 지켰네.
짠! 아, 목말라서 못 가.
안 가?
안 가.
여기 있어 그러면?
백팔십 넘으니까 힘듭니다. <laughs> 재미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꼭 해보십시오. 아, 음료수 사줘.
어디서 이렇게 땡깡을 벌리는 거지?
음료수 사주라고.
네?
<laughs> 목마르다고.
도대체 지금 뭐죠 지금? 왜 그런 거죠?
음료수 사주라고, 음료수.
왜 화내는 거죠?
음료수 먹고 싶다고. 아직 삼십 킬로미터 남았다고. 아, 음료수 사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졌어요. <laughs> 삼판이세요?
삼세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술래 가위바위보! 뭐 또 말해보세요.
삼판 삼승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 대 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가위바위보 안 해. 먹고 싶은데.
알아서 사줄게. 사줬잖아.
이제 갑시다. 힘내서 갑시다.
가시다?
마지막 갑시다.
가시다?
갑시다.
가시다.
갑시다. 어. <laughs> 곧 끝난다.
사백 미터! 여기 있다! 오! 끝났다! 고생했어. 하이파이브! 예! 끝났다!
어.
저희는 마지막 함덕 서우봉 해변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아, 감격스러워.
아, 왜 안 울어?
아, 슬퍼. 감격의 눈물은 바람 맞았어. 알겠습니다. 하루에 그런 종지부. 와, 제일 이쁘게 나왔어.
그러네.
와우, 제일 이쁘게 나왔어요.
예! 끝났다.
진짜 제주 코스는 힐링 그 자체. 짠!
응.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 누르고 갈 것 같은데. <laughs> 끝! 라이딩 끝!
끝.